제이티비씨가 이 태블릿 피씨를 입수한 시점부터 삼천 개가 넘는 파일이 생성, 수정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뭐라고 했습니까? 국과수 감정보고서가 나오자마자 수정, 조작된 흔적은 전혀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제이티비씨가 이 태블릿을 입수했다고 하는 것이 작년 시월 십팔일입니다. 그런데 그날 제이티비씨가 입수했다는 그날 이후부터 삼천팔십삼 개에 이르는 파일이 만들어지고 수정됐습니다. 장승호라고 있습니다. 최순실 씨의 조카입니다. 이 장승호의 사진이 태블릿 피씨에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는 시점이 바로 작년 시월 십팔일 십칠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제이티비씨가 이거, 이 태블릿을 입수하고 나서 왜 사진을 거기다가 집어넣습니까? 제이티비씨는 일찍이 그날 작년 시월 십팔일 날 아침에 이 고영태 사무실에 가서 이 태블릿 피씨를 입수해서 그거를 서비스 센터에 가서 충전을 해서 보고 나서 저녁에는 빌딩 관리인에게 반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정에서 그런 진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국과수의 감정 결과에 의하면 그날 십칠 시 사십삼 분에 이 태블릿에 장승호의 사진이 들어간 것으로 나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제이티비씨는 어떻게 된 것인지 분명한 입장을 밝히기 바랍니다. 검찰은 이 태블릿이 최순실의 것이라는 근거에 대해서 최순실과 동선이 일치한다고 했습니다. 제주도 갔을 때 태블릿도 제주도에 있고 최순실도 제주도 갔기 때문에 동선이 일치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일치하는 시점이 이천십이 년 팔월 십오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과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과수에서 검증을 해보니까 이 태블릿이 제주도에 있었던 것은 이천십이 년 팔월 십오일이 아니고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정확히 일 년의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도 최순실이 제주도에 갔던 시점과 태블릿이 있었던 시점을 맞추기 위해서 검찰이 이렇게 일 년을 지주물러서 자기들 마음대로 주장을 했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검찰이 어떻게 된 것인지 분명히 입장을 밝히기 바랍니다.
자, 문재인 드레스덴 연설문. 그 대한민국 대통령이 가서 외국 정상들과 그 중요한 남북관계에 대한 구성을 밝히는 드레스덴 연설문. 이것을 강남 아줌마 최순실이 태블릿으로 받아가지고 무려 서른 군데나 빨갛게 고쳤다. 이렇게 제이티비씨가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이거 뭐야 도대체, 얼마나 대통령에게 실망하고 등을 돌렸습니까? 그런데 이제 일 년이 다 지나서 국과수에서 감정을 해보니까 드레스덴 연설문은 태블릿에서 전혀 수정되지 않았다. 태블릿에는 아예 수정할 수 있는 기능 자체가 없습니다. 수정된 것이 전혀 없는 것으로 국과수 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국과수 감정 결과 보고서, 보고서를 다 읽어봐도 어느 한 구석도 최순실이 이 태블릿을 썼다는 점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국과수에 의하더라도 이 태블릿은 여러 명이 사용할 수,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